네, 얘가 포용이군요. 예, 이렇게 누군가를 안아준다는 의미의 포용이래요. 예, 안아주기에는 좀 팔이 좀 짧은데 <laughs> 제가 대신에 이렇게 안아주기 아주 좋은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최기환입니다. 어, 케이비에스의 김보민 아나운서 추천으로 이렇게 불법 사금융 이용 방지 챌린지에 함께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. 어, 포용이 챌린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, 희망도 얻고요, 실질적인 도움도 많이 얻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누군가 나에게 꼭 맞는 금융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특히 내 상황에 딱 맞는 금융 상품도 추천해주고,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 처해 있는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준다면 정말 좋겠죠? 자, 그런데 지금 전국 서른한 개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의 종합상담창구에서 바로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은행 등 제도권 금융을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도 계시잖아요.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, 서민금융 상품부터 과중한 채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채무 조정이라든지 복지제도 연계, 취업, 금융교육, 그리고 컨설팅 등 다양한 제도를 종합적으로 상담도 해드리고요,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나에게 필요한 서민금융을 지금 지원받고 싶다면 언제든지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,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셔서 종합상담 서비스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 궁금한 게 더 있으시다면 자세한 사항은 일삼구칠 서민금융콜센터에 전화해서 문의해 주시기 바랄게요. 자, 다음은요, 알뜰살뜰하기로 소문난 어, 우리 케이비에스의 도경완 아나운서가 잠자고 있는 내 돈 휴면 예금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다음 챌린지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불법 사금융은 노, 서민금융진흥원과 함께해 주세요. 자, 도경완 아나운서 우리 포용이 받아주세요.